자, 오늘은 선생님이 음식을 해줄 거야. 우리가 먹을 음식은 바로 닭볶음탕. 시작한다. 일단 먼저 아주 맛있어 보이는 순살을 손질할 거야.
존나 맛있겠다.
자, 이렇게 잘랐으면 냄비에 넣고 간을 맞춰야 해. 일단 고추장은 국자로 2번 넣으면 돼.
쌤, 저 먹기 싫어요.
나가 뒤져.
아무튼 넣은 후 고춧가루는 국자로 8번 넣어. 그리고 단백질을 추가하기 위해 쌤 집에 있는 바퀴벌레를 잡아왔어. 많이 넣으면 좋아. 마지막으로 마법가루 2봉지 넣고 1시간 끓이면 끝이야. 자, 지금 한 개 익었는데 시식해 볼 사람.
저요.
그래, 나와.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그래. 구독, 좋아요 누르고 가.
죄송합니다. 그냥 갈래요.
야, 이 씨팔 새끼야, 누르고 가.
네.